영감님 세수물 받아갖고 왔소.
아, 너무 뜨거우면 안 돼요.
아니, 안 뜨거운 게 걱정 마시오.
음,
뜨겁게 했겠소. 항상 하는디. 어려쇼.
음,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가만있어. 아이고 나 죽겠네.
에, 뜨거, 뜨거우면 안 돼.
안 뜨가.
음, 음,
따뜻하게 해갖고 왔는디 맛이 좋은디. 무지 뜨가라.
음,
개운해?
음, 음,
개운하라 하는디.
세상 부지런하고 똑똑한 양반이 인자 내 손 아니면 아무것도 못하는 애기가 되어 불었소.
음.
몸이 아픈 수랑 몸이 깨끗해야 그런 게 이렇게 자꾸 씻어야 돼.
아, 네.
알았어?
아,
이렇게 씻는 거 귀찮게 생각하지 말고 당신 좋으라고 이러고 씻긴 게
그래, 알았어. 알았어. 구십 먹은 제비, 제비 새끼가 되었네.
없는 사람은 하고 싶어도 못한디 나는 그래도 이러고 있어서 한 게 이것도 내 복이다 하고 나는 한 게 그래서 그 귀찮게 나 생각 안 하고 산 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었죠.
아이고, 고맙네. 고마워. 고마워.
아따 우리 영감님 총각 인물 인자 인자 나와버렸네. 닦아놓은 게 깨끗이 이쁘기도 하네. 저렇게 이쁜 게 내가 여태 살았지?
살만, 살만 골라서 이제 이쁘네.
우리 영감 총각 때문에 닦아서 개운하게 한 게 참말로 이쁘네.
젊어서부터도 인물 안 나는 안 빠졌제라잉. 얘 말이요 영감, 나 사는 날까지는 당신 잘 모시고 살란 게 어찌하든 건강만 하시오잉. 참 세월도 빠르제라잉. 영감 자리에 누운 죄도 그새 육 년이요.
나 밭에 갔다 오요. 금방 갔다 올게.
해도 잘난 데 얼마나 있겠소. 그리고 당신이 하도 나를 찾아싼 게 어딜 가도 오래 못 있어라.
그런 게 핸드폰 갖고 가라고 막 해. 당신이 나보다 핸드폰 갖고 가야 그 보면 손가락으로 누르면 빌 울리면 오라게 나보다.
우리 어머니가 일일구네.
일일구제. <laughs> 일일구요. 진짜 일일구요. 그게 애기들이 나는 아들이 꿨는데 저가 아버지로 환자 두고 다닌다고 나보고만 멋이라 그네 사방에서.
너가면, 너가면 더 죽겠는데 너가 아버지만 생각하냐? 아버지 방에 가 있으면 어찔라대 내가 그러면. 환자 그 방에서 뭔 일이 있으면 내가 알아서 통도 크다고 나보다.
그래도 어쩔 거요. 일은 해야지. 나도 큰애기 때는 편한 시상 살았는데 시집와서 본게는 일 안 하고는 못 배겠습니다.
나 온 게 나는 백수가 고향이거든. 네. 그래서 여기를 온 게 어떻게 어른들이 돈이 없이 살던지 말도 못해. 가마이를 어치고 가마이를 짜먹었던지
그 징한 세월 다 견뎌내고 인자 살만하다 싶은 게 당신은 덜컥 아파 누워버렸지. 내 허리는 말썽이지. 아이고,
일일구 불러갖고 싣고 갔단 게. 그게 아버지는 어디 누가 싣고 가버린 게 어디로 간지도 모르고 와서 물어본 게 어디 병원에 간지도 모르시더라가네요. 아이 그런 게 아그들이 이제 와갖고 나 걱정 말고 너가 아버지한테 먼저 가봐라. 너가 아버지가 그냥 어쩌고서 있나 먹었다. 나는 병원에 가 있은 게 의사가 다 알아서 하는 것인 게. 그래갖고 이제 아그들이 지가 아버지한테로 먼저 다 갔지. 간 게 밥도 안 잡수고 그남도 먹는 밥 그도저도 안 먹고 그러고 지게 쓴 게 아버지가 먼저 난리 나갔다고 막 딸들이 이제.
그때 조금만 더 치료받았더라면 시방보단 원헌이 났을 거인데. 그래도 어찌게 나 살자고 영감 못할 일 시켜야 하고 바로 태어내 버렸지.
아이고 우리 영감 기다린 거 얼른 가야 쓰겠네. 아이고 매 그만해. 얼른 가야 돼. 아이고 우리 영감님 눈 빠지 감산 게 눈짓으로 가게 어서 가야겠네. 아이고 가야 돼.
조금 더 오고 가면 쓰겠는데 가야지. 할 수 없어.
나 기다렸어 영감?
어, 기다렸어.
기다릴 때
아이고, 올 때 되면 오고 인데 꼭 저런단 게.
시간이 오래돼도 안 온 게 기다렸어. 예. 이- 나는 그냥 금방 갔다면 올 줄 알았더니 그것이 아니구만.
가는 시간 오는 시간이 얼마나 먼디라.
어.
가는 시간 오는 시간이 한 시간은 돼야.
어.
반 시간씩은 돼야 가.
아, 일찍 일찍 댕겨야지. 그런 게 어둡게 깜깜해지면 안 된다는 게 일찍 와, 일찍 일찍 댕겨야지. 그래야 집사람이 제가 잊어버리지. 아이, 밤중 되더라. 캄캄하면, 아이, 핸드폰도 없지. 누구를 사서 누구를 사람 보낼 거예요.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퍼지 말한 게 반, 그냥.
그거는 밭 털지 말라고 내놔버리라고 지금 난리야 지금.
내놔버려, 이제. 아니, 그래갖고 밥 살에 씻기만 먹으면 끝나지. 뭐, 더 이상 뭐, 무엇을 바라고, 뭐, 죽을 때 돈 갖고 갈 줄 알고, 십 원짜리 하나 못 갖고 가는 것이요. 두 주먹 쥐고 갔다가 두 주먹, 나왔다가 두 주먹 쥐고 들어가는 것이지.
아이고, 그거를 갔다 오면 돼야. 엄청 힘들어.
그래도 아까운 땅 놀리겠어. 사람 몸뚱이고 땅이고 간에 쓸 수 있을 때까지는 써야지라. 아이고, 오랜만에 우리 영감 콩물 한 그릇 맹글어줘야지. 늘 약을 자신 게건가 어찐가 나은 것은 속이 쓰려 못 자시겠단디. 그래도 콩물은 속이 편하다요.
이제 쬐까 한 개 많이 하면 이렇게 못한디 한자 잡수는 것이라 조금 해놓으면 잊어버리고 잡순 게.
짠 성가시럽긴 해도 맷돌에 뜩뜩 갈아야 더 고소고 맛나. 그게 항시 역다 어제.
오래 되었단 게 이것이. 아니 나 저 각시 시절부터 있었은 게 칠십 년대 아탄가 뭐지라고요. 그러고 대학것도.
맷돌이요?
응. 여기다 놓고 이러고 썼어. 지금인 게 그제 동네에서도 뭐 다 갈러 오고 없는 사람은 요리 여기 갈아다가 다 한 것이라.
각시 때부터 요것을 썼으니께 그 세월은 또 얼매겠어.
이 나이 먹덕 살았어도 아버지한테 물 한 그릇 따뜻한 못 얻어먹고 살았어.
어머니는?
어머 물 한 그릇 떠다 주는 법이 없고 떠다 주도 않고 안 해보더런 게 지금은 이제 저러고 되어버린 게 그제. 그래 안 할 때도 내가 아무리 방에서 또동 뛰면 곧 죽는다 해도 병원에 가재 그러면 끝나지. 뭐 물 떠다 따뜻하게 뭐 이놈이라도 먹어보라 소리를 할지를 몰랐어 옛날 사람들은. 이제 방에 가서 물 끓여서 부숴야 되겠다.
옛날 생각하면 서운해도 어쩔 거요. 당신이 무엇이라도 자셔야 된디.
아이고 꼬숩고 맛있어. 잡술라?
응.
또 식어야 먹겠는디 당신은.
그래야지.
에쇼.
아이고, 어떻게 그걸 또.
어쭈고 이러고 가만히 꼭대기 잡고 뜨거운 게 본때는 잡지 말고 가만히 조금 써.
아이고, 뜨거.
아니 몸때는 뜨간디.
옳지. 그러고 불어가면서 찬찬히 자시시오. 무시동 잘 먹어야 곤방 털고 있나저라.
내가 콩, 이거 서말도 더 먹었어. 뭐, 내지간 뭐, 한두 대 아니라, 예.
그래 아직도 한, 한 삼 년을 그거를 깍 주식을 사고
날마다 아침 새벽이면 일어나서 일로 컵을 하나 써. 예, 그게 타, 타서 그렇게 주고 그런 게. 글로 살았지, 지금까지. 그래, 그, 그것이 명이 그래서 너무 지려져 버리는가 그런 생각도 들어가.
그런 놈 백 번이고 천 번이고 해줄란 게 건강만 하시오. 예. 어디 우리 달구 새끼들이 알을 얼마나 낳았다냐? 오메 많이도 낳았네. 요런 것도 막 해서 먹으면 얼마나 맛나고 좋은디. 우리 집 영감은 백날 해줘 봐야 묵들 안 해.
잡수는 것이 이런 것은 안 잡수고 개, 저 낙자 같은 것이나 그것이 전복 음. 저런 저 육회 이런 것을 좋아하시지 별로요 이것을. 그런 게 내가 나 같은 사람 만나신 게 당신 그렇고 호강한 중하라고 한번 서건도 내가 해줌서도 그러지. 누가 이렇게 한 사람 있는 줄 아요? 내가 그러지 마.
영감 식사합시다. 요리 오시오.
아니, 안, 안 가.
우리 와서 계란만 하나 잡자.
나는 안 먹어.
그 한 개만 먹어.
아니야. 나, 나, 안 돼.
아, 이거는 먹으면 되겠구만.
아니, 괜찮아. 아, 그걸 놔두고 잤더라고.
아니, 하나 먹고 이리 줘.
안 들어.
내가 며칠째 먹을란 게.
안 해.
아이고, 그 고집을 누가 막겠소? 잡수죠.
고집이고 뭐고, 아이, 들고 싶지 않는데.
이 양반이나 잡사게.
음, 가서
어째 저 고집은 늑도 안 온 거이. 당신 그 고집 받아주니라고 내가 대때 죽어나요. 아이고, 나도 저런 시절이 있었는데.
내가 지난주인가 언젠가 가요 무대 보다가 내가 얼마나 울어버렸어. 저 사람들이 쭉쭉 빠져갖고 허리 펴고 다니는데 나는 허리가 아픈 게 곱사돼갖고 주렁 짚고 다니는. 내가 무도 이 팔십 평생 살아갖고 끝판에 이러고 내 몸 때문에 망가져갖고 이러고 생겼는갑다 싶은 게 나도 몰리 막 눈물이 막 줄줄줄줄 나와서 내가 얼마나 울었다니까.
예, 스물네 살 먹어서 결혼하는데 그때 열일곱 살 먹었거든. 그래서 나이 어리다고 그 짝에는 진짜 처갓집에서는 가을, 가을에 하자고 하는데 음. 나는 한시가 바쁘고 또, 아, 본게 어디 가든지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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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들 보면 아는데 또 미인이고 그래서 어, 빨리 데려다가 내 사람 만들겠다 하고 그렇게 이제 봄에 결혼한 것은 사실이요.
제주도 가서 찍고 저놈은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이지만은 참말로 큰애기 때는 어디 가서 인물 빠진다는 소리는 안 들어봤어라.
여거 여가 낮에 가운데
어머, 진짜 이쁘셨어요.
응. 이쁘다 소리 들었다니까. 올림머리 하고 어디 가면 아주 다 입맛 다 쓰고 난리였는데 지금은 이러고 생겨버렸어.
아이고, 그 세월은 다 어디로 가버렸는고. 영감, 좋은 날인 게 다지도 깨끗하니 닦아갖고 텔레비전에다 잔 낼라.
그때 쓰던 바지가
당신 어머니가 물려준 것 아니요.
이거 다지 사러 다닌 사람들이 다지 있으면 팔으라고 막 해. 근데 안 팔았다고.
왜 안 파셨어요?
아유, 우리 어른들 것인 게 이제 두고 고문 마냥으로 우리 아그들 보고 두고 보라고 해야지. 옛날 것인 게. 큰 보물이라 내가 절대 이것은 안 없애. 내가 간수하고 있지. 다 파서 없애버려야 쓰겠는데.
가만히 있죠. 그것이 여기 어디 들었을 거 있네.
이 여기 있구만.
오, 무엇인고? 뭐 봐봐 무엇인가?
갖고 와봐.
봐봐 무엇인가?
이것은 건봉이고 혼서지.
건보 뭐, 뭐 까락지 씌었어. 요것만 봐.
네, 네, 혼서지요.
옛날에는 이 혼소지 없으면 장계 가고 시집 갔다는 근본이 없어. 음. 지금 사람들은 키워지기도 잘하고 이혼도 잘해도 그전에는 요거 없으면 장계를 못 간다겠어.
그 계약서지 옛날 같으면.
계약서요.
지금 같으면.
혼인 계약서. 나는 이 양반한테 이제 오면 내 평생을 여기서 이제 산다는 계약서란 게 이것이 알고 보면. 나 시집 올 때 기억이나 나요?
기억이 살나니까 아이 백년 해로고고 살기 위한 그런 결혼인데.
그런 게 지금까지 살고 있는가 봐요. 아이고.
돌아보면 참말로 곡절도 많고 바람 잘 날 없는 인생이었제라. 그 세월 다 지나 시방 여기까지 왔어.
그 한평생 살려면 만구 풍속이란 말이 그 말이요. 굽이 굽이 넘어가다 이제는 팔십 평생이 되었으니 이제 갈 길만 남았지. 이게 이것을 본 게 이렇게 오래된 세월을 내가 살았구만. 아이고.
그래도 당신이 곁에 있어 그 세월 견디고 살았어. 고맙소 영감.
장동 양반, 우리가 참 스물네 살, 나는 열일곱에 만나갖고 팔십 평생을 이렇게 살았는데 이제 이렇게 가는 날까지 우리 좋게 살고 끝난 게 얼마나 행복해요. 내가 어찌 같은 당신 옆에 가는 날까지는 옆에 있어서 당신 손발이 될 테니까 아무 의심 말으시고 나한테 의지하고 편안하게 계셔. 그러면 된 게.